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윤석열 후보 측에서의 거짓말 또 드러난 부분이 있죠. 뭐 말만 하면, 해명만 하면 거짓말에 거짓말에 거짓말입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그 대가성 전세 계약 의혹, 결국은 사실로 드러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하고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아내 김건희 씨 소유의 그 아파트 있지 않습니까? 아크로비스타 306호. 자, 이 306호에 대해서 지난 2010년이었을 거예요. 이제 삼성전자의 7억 원 전세권 설정 계약과 관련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이게 7월쯤부터 관련된 의혹이 불거진 건데 최근까지 제대로 된 어떤 이 레거시 미디어들의 취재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그 관심과 비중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떨어져 왔던 것이죠. 그런데 어제자 김남국 의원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법무부에 자료 요청을 했고요. 그 자료 요청한 것을 받았죠. 어제자로. 그래서 결국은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자, 일단은 논란의 핵심 요점을 간단하게 좀 파악하자면 당시 김건희 씨가 306호를 전세로 내어주고 그 1704호로 넘어가서 이제 윤석열 후보자와 당시 이제 윤석열 검사였죠. 부적절한 어떤 동거를 했다라는 것. 그것이 이제 이야기의 핵심이죠. 그리고 문제는 306호를 삼성전자가 전세권 그 7억 원을 설정하고 당시 삼성전자의 그 직원, 외국인 엔지니어가 살았다라고 하면서 이 삼성전자 측에서도 해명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열린 공감의 취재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런데 306호는 김건희 씨가 주거를 한 것으로, 주로 이제 거주를 한 것으로 보인다. 윤석열 당시 검사와의 동거만을 목적으로 1704호로 넘어가서 동거 생활을 하는 사실상 두 집 살림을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된 내용이었죠. 문제는 윤석열 후보가 당시 대검 중앙수사부 그 이과장으로 이제 재임 중이었던 시기라는 점. 따라서 삼성전자가 윤석열 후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목적으로 해서 전세권 설정을 해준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생겼던 겁니다. 김건희 씨 측에서 지금까지의 해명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 당시 뭐 삼성전자 측 외국인 엔지니어가 국내 어떤 거주지를 마련하기 위해서 발품을 쭉 팔다가 우연히 김건희 씨 본인 소유의 집에 전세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그러면서 어떤 이러한 그 삼성전자와의 유착의 내용을 반박을 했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그것이 이제 김건희 씨의 7시간 녹취록에서도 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그런 대가를 목적으로 하지 않은 것은 뭐 다 확인해보면 다 나온다. 심지어는 뭐 관리사무소에 가면 내가 두 집 살림을 했다고 하는데 뭐 관리비나 전기비 낸 거 다 보면은 자신이 그 집에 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이후에 뭐 저기 뭐야 전세로 들어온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전에 살던 삼성전자 직원하고 조율을 하고 난 이후에 직원은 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확인해보면 금방 나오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당시 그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한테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김건희 씨가. 그런데 김건희 씨의 주장과는 다르게 이상한 지점이 한둘이 아니었죠. 당시 306호의 시가가 9억이었고 전세자금은 4억에서 5억 정도의 시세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하필 6억 원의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럼 뭐 대략적으로 총 한 20억 원이 넘는 공동담보로 물려있는 상태의 아파트를 그것도 전세자금 시가보다도 돈을 더 얹어가지고 7억 원이나 전세금을 주고 들어간다. 이게 여러분들은 특히 여러분들 나이대에서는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전세계약 한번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소유자가 문제가 생길 때 담보 잡힌 기간에다가 예를 들어 이제 은행이 선순위권에 있기 때문에 그 선순위권에 밀려나면서 그 근저당 잡혀있는 6억 원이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세 계약금 7억 원 중에 돌려받게 되는 금액이 고작 그 7억 원 중에 1억 원밖에 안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런 고위험성 전세 계약을 삼성전자 담당자가 할 리가 없겠죠. 애초에 어떠한 목적이 있지 않는 한 이게 매우 이상하고 말도 안 되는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고위험성을 알고도 만약에 전세권 담당자가 이것을 오케이, 그냥 근저당 뭐 있으면 뭐 어때 하고 7억 원을 설정해주게 됐다라고 한다면 이건 배임죄에 해당하는 불법이 돼버리죠. 그래서 관련된 판례에 대해서도 지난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한번 보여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2004도 7027 판결이죠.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배임과 관련된 판례인데요. 비슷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판결 요지에 내용에 이런 게 담겨 있죠. 배임죄에서 재산상의 손해를 가한 때라 함은 현실적인 손해를 가한 경우뿐만이 아니라 재산상 손해를 발생할 위험을 초래한 경우에도 배임죄에 해당한다. 즉 이 말인즉슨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어도 손해의 위험성만 성립해도 배임죄로 걸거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상식적이지도 않고 일반적이지도 않은 이 전세계약을 했다, 이러는 것이 명백히 의도가 보이는 것이지 않은가라고 보여지는 포인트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시 1704호로 이주할 계획이면서 왜 중개업소에다가 306호를 매물로 내놓지 않았는가, 그것도 의문점이지만 세 번째 문제가 있죠. 회사 내 외국인 임직원들이 많아서 사옥 인근에 강남 일대 아파트에다가 전세로 구해주는 일이 결코 이례적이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김건희 씨를 의식하지 않았다라고 삼성전자는 해명을 내놓은 바가 있어요. 왜 당시에 외국인 엔지니어는 이 삼성전자의 의도와 목적과는 다르게 왜 그 외국인 엔지니어가 직접 당시에 김건희 씨 집을 직접 찾아가서 발품을 팔았는가, 이 점은 굉장히 또 의문으로 남는 거죠. 특히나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외국인 엔지니어가 국내에 체류하게 되면은 이제 국내로 오기 전까지도 이미 그 외국인 임직원이 어디에 이제 살게 될지 이것을 주택을 미리 구해놓고서 엔지니어에게 이 주소지로 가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계약 방식인데, 김건희 씨의 대가성 전세계약 의혹에는 외국인 엔지니어가 직접 국내에 방문을 하고 나서 어떠한 삼성전자의 도움도 없이 엔지니어가 직접 발품을 팔아요. 그리고 그렇게 발품을 팔던 중에 우연치 않게 중개업소에도 올라가 있지 않은, 매물 자체도 올라가 있지 않은 306호를 전세로 얻게 되었다. 뭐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음 네 번째, 역시나 우연이라고 하기엔 참 아이러니하게 1704호의 전세 자금이 8억 5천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금에서 1억 5천만 더 있으면 1704호를 얻어서 이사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7억 원의 전세 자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에 좀 가까운 정도의 어떤 필요한 비용, 이것을 삼성전자가 지원해 준 게 아니냐라고 의심을 사는 그러한 포인트이기도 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윤석열 후보는 당시 검찰 내 주요 요직을 꿰차던 시기였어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의 그 전세계약 시점만 두고 보더라도 대검 중수 2과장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씨의 후보가 검사 시절, 그리고 김건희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윤석열 당시 검사와 교제하던 시점을 추정을 해보게 되면 2009년쯤이지 않습니까? 근데 2009년만 따져보더라도 지금 윤석열 후보가 당시 대검 범죄정보 2담당관으로 있던 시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니 범죄정보 2담당관 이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죠. 사실 뭐 이 대검에서 이 검사들의 보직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까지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게 참으로 아이러니하고 씁쓸한 일이지만, 어쨌든 이 중요한 범죄정보 2담당관의 역할, 이것을 알아야 삼성전자가 왜 굳이 윤석열 당시 검사에게 전세권 계약 설정을 할 정도의 어떤 대가성 전세 계약을 의도적으로 했는가에 대한 부분을 알 수 있는 포인트이기도 하죠. 범죄정보 2담당관, 국회뿐만 아니라 대기업의 어떤 동향을 파악하고 모아서 그 당시에 이제 우병우가 담당관이었을 거예요. 우병우가 담당관으로 있던 범죄정보 1과로 넘기는 역할을 합니다. 정보를 수집을 해서. 그러면 이게 또 정리가 돼서 우병우가 정리를 하겠죠. 1 담당관이 정리를 해서 검찰총장에게 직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검찰총장이 직보를 받은 이것을 또 본인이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해서 다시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보고를 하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로 이 수집 과정에서의 영향력이 상당한 위치가 바로 범죄정보 2담당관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어떤 하명수사, 뭐 사찰, 뭐 이런 어떤 사실상 이런 정보를 취합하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엄청난 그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 어떤 보직이기 때문에 고위직 라인으로서의 사실상 입성을 했던 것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윤석열 당시 검사에게 로비할 이유는 이미 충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당시 삼성전자가 전세권을 얻었던 것과 동일하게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회사, 그 코바나 컨텐츠가 주관했던 마크로스코전, 거기에 협찬한 사실도 우리가 지금 다 드러나서 알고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 삼성전자가 해명하기로 뭐라고 합니까? 주최사인 연합뉴스TV로부터 요청을 받았을 뿐이고, 물론 그에 따라서 내부 검토를 거쳐서 협찬을 했던 거지만 협력 자체는 그 연합뉴스하고 그 코바나 컨텐츠 그 둘이서 해가지고 난 몰라. 삼성전자인 우리는 그 코바나 컨텐츠의 존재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기서 웃기는 포인트가 뭐였습니까? 내부 검토를 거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코바나 컨텐츠는 우리는 몰라 라는 헛소리를 합니다. 이런 헛소리식 잡아떼기를 시전하는 정말 우스꽝스러운 해명, 다소 이상한 답변이 결국에는 문제가 되니까 어떤 식으로 협찬해 왔는지 개별 건건마다 우리가 외부에다가 설명을 할 수 없다. 결국은 내용을 끝까지 밝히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플러스되는 황당한 포인트가 또 뭐가 등장했습니까? 삼성전자의 해명이 있기 전에 삼성전자는 애초에 우리가 협찬한 사실 자체가 없다라고 해서 아예 협찬 사실 전면적인 부분에서 부인을 했어요. 우리 그런 일 없어. 코바나 콘텐츠는 어디야? 우리는 그런데도 협찬한 적 없는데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김건희 씨 소유의 아파트 전세 등기 7억 원 전세 계약과 마크로스코전 관련돼 가지고 협찬 연관성 의혹이 제기가 되니까 뒤늦게서야 삼성전자가 최초의 해명을 뒤집어 버리죠. 그러면서 그거 사실 우리가 했어. 그렇게 인정을 해버려요. 근데 인정한다고 말하면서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건과의 관련성이 없다. 굉장히 궁색한 변명을 내놨었죠. 심지어는 그때 당시 여러분들 다시 기억을 되짚어보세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주광덕, 그 당시 미래통합당 의원이었죠. 그 주광덕 의원의 주장에 따르게 되면 코바나 컨텐츠가 협찬사들에게 청문자료 제출 요구에 응하지 말라고 협박성 메시지를 돌렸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던 만큼 협찬사들이 왜 도대체 자신들이 협찬한 사실에 대해서 부인을 했는가. 특히 삼성전자는 정당한 협찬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분명 숨길 이유가 없다고 보여지는데 왜 도대체 결국 들통이 날 거짓말을 했는가. 아주 의아스러운 포인트들이 등장을 했죠. 그리고 여섯 번째, 삼성전자 측의 해명에 덩달아 윤석열 후보 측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전세계약 체결 시점이 그 결혼하기 이전인데 뭔 상관이냐, 유착이 될 여지가 없다, 그런 시점이 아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김건희 씨와 윤석열 후보의 어떤 교제 시점은 2009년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전세계약 체결 시점은 2010년 10월입니다. 대략적으로만 따지더라도 교제한 지 한 1년 5개월이 지난 시점에서의 이야기였죠. 그러니까 이 해명 역시 논리에 맞지 않죠. 그리고 일곱 번째, 이미 김건희 씨와 비슷한 이 삼성전자의 전세권 계약 설정, 이것은 논란이 지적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 이미 비슷한 사례가 있어요. 바로 이거죠. 자, 뉴스타파에서 2016년쯤에 보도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 당시 이제 이석우 이사장의 뇌물성 전세권 의혹에 대한 보도였던 건데요. 박근혜 정부에서 낙하산이었던 사람으로 불렸죠. 이석우 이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사장. 이 양반이 서울 강남구의 일원동 한 아파트에 살았는데 이 당시 삼성전자가 2010년 8월부터 2014년 4월까지 3억 원대 전세자금을 설정해 놓고서는 거기에 실질적으로는 삼성전자 직원이 살지 않았던 것이죠. 누가 살았냐? 바로 이석우 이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사장이 살았다. 이에 대해서 뉴스타파가 보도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삼성전자가 과거부터 써먹어왔던 뇌물 명목의 관행일 가능성에 주목되는 매우 비슷한 사례가 과거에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바로 어제인 2월 6일, 그러니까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김남국 의원이 쐐기를 박아버린 거죠. 법무부에다가 그 아크로비스타 306호 전세권 설정 관련된 자료를 달라라고 요청을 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공개를 했죠. 삼성전자 측과 김건희 씨 측에서의 공통된 주된 해명은 뭐였습니까? 그 당시 그 외국인 엔지니어가 발품 팔아가지고 그 들어간 건데 그게 도대체 우리는 뭔 유착이냐. 이러한 해명이 거짓이라는 것을 밝혀낸 거죠. 자, 어떤 자료를 법무부에서 받았는가? 바로 이 자료입니다. 아크로비스타 306호 외국인 등록 및 국내 거소신고 현황. 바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위원님께서 요구하신 상기 주소지에는 외국인 등록 또는 국내 거소 신고된 사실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엔지니어가 살지 않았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외국인이 90일 이상 장기 체류하려면요, 출입국 관리법에 따라서 이제 외국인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신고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뭐 해외 교포다? 뭐 그래도 해야 되는 어떤 절차가 있습니다. 재외동포 출입국과 관련된 그 법적 지위에 관한 어떤 법률이 있는데 거기에 따르게 되면 국내 거소 신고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하면 마찬가지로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거소 신고마저 안 하게 되면. 근데 어쨌든 간에 해외 교포도 이제 장기 체류 시엔 체류지 등록을 역시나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것도 안 되어 있다. 즉 삼성전자 측에서의 해명과 윤석열 후보와 김건희 씨 측에서의 해명이 모두 다 거짓말이다. 이것이 들통이 나버린 거죠. 진실이 밝혀진 겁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뇌물성 전세권 계약에 대한 이 이야기가 사실로 밝혀지는 순간이 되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인 거죠. 부적절한 그 당시의 동거, 그리고 부적절한 삼성전자 측으로의 뇌물성 전세권 계약, 그리고 전시회 협찬까지. 레거시 미디어는 지금까지 이 사실에 대해서 전혀 주목하지 않았죠. 삼성과 윤석열 후보와의 커넥션에 대한 이야기는 끊임없이 제기되었으나 결코 이 사안이 더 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역시 제대로 주목하지 않았던 이 사건의 실체가 이제서야 대선을 기점으로 해서 확실해지는 거죠. 문제 삼을 내용은 지금까지 차고 넘쳤습니다. 도대체 왜 민주당은 나서서 이것을 적극적으로 증명하지 않았는가? 이에 대한 안타까움이 굉장히 크기도 한 소식이기도 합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이 조금 더 분발하기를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된 내용의 이야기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구독, 그리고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